안녕하십니까. 어, 현재 지금 입주 중인 어, 서울 강동구 둔촌동에 있는 올림픽 파크포레온 전세 시세표입니다. 어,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십 일 토요일 날 에, 파크포레온 전문 중개업소 부일 부동산 공인중개사 사무소가 올렸거든요. 어, 분당에 있는 트리폴리스 오피스텔 전문 중개업소 사장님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어, 트리폴리스의 매매 전세 월세 시세를 올릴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어 드리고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장님께서도 배우셔서 어, 이런 어, 부일 부동산처럼 이런 시세표를 만들어서 올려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